잇팁 남자랑 연애하시기 위해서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잇팁이랑 만나는 거 어려우셨죠? 제 경험으로는 잇팁인 저를 만나셨던 분들이 너무 힘들어하신 경우가 조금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저도 가끔 제가 힘들 때가 있어요. 일단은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나한테 관심이 있냐? 나를 좋아하기는 하냐? 이런 얘기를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잇팁이 정말 관심이 없고 당신을 좋아하지 않아서 나타나는 그런 행동들은 아닙니다. 영상을 쭉 보시면 잇팁들이 왜 그렇게 말을 하고 행동을 하는지 제 경험에 빗대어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영상이니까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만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잇팁은 한번 좋아하면은 굉장히 오래 좋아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첫사랑을 조금 늦게 만난 편이에요. 27 정도의 첫사랑을 만나서 만난 기간은 한 6개월 정도 만났는데 3년 정도 좋아했고, 6개월 만나고 헤어졌는데 그 3년이란 기간 동안 다른 분들, 뭐 좋으신 분들도 만났지만 그렇게까지 마음이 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한번 딱 눈에 들기 시작하면 관찰하기 시작해요. 관심 없는 척 하면서 그 사람의 행동과 표정, 그리고 뭐 말투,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좋아하는 게 표현이 됐고 서로 만나기로 이제 딱 되는 순간 나는 이미 관찰이 끝났으니까 피자를 먹으면은 뭐 콜라랑 먹는지 사이다랑 먹는지 파악을 해놨으니까 저 앞에 딱 갖다 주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듣는 말이 아까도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질문이 별로 없다 보니까 오빠 나한테 관심이 없어? 이런 <laughs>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만나시는 분들마다 그랬던 것 같아요. 나는 미리 파악을 해놨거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게 재미없는 연애일 수도 있지만 잇팁인 사람 입장에서는 ISTP가 굉장히 효율성에 미친놈들이잖아요. 이미 효율적으로 다 파악을 해놓은 거야. 그리고 연애를 효율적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잇팁이 당신한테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이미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당신에 대해서 사전에 미리 다 파악을 해놨다. 물어봐야겠는 것들이 생기면은 그때는 진짜 물어봐요. 그건 진짜 궁금한 거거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정말 중요한 건데 좋아하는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예쁜 사람이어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면은 쳐다도 안 보는 거지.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좋아하시던 분이 계셨는데 진짜 첫눈에 반했거든요. 그때 꽂혀있던 게 어떤 거냐면은 약간 좀 크롭된 청바지에 첼시 부츠 같은 거 신고 조금 오버핏의 블레이저 같은 거 입으시고 머리는 약간 좀 똥머리처럼 이렇게 신경 안 쓴 듯이 딱 묶으신 그런 분들, 그런 스타일이 너무 좋았는데 그 스타일부터 딱 맞아 떨어졌어요. 말투나 하는 행동 그리고 분위기 이런 것까지 진짜 내가 생각하던 사람 중에 한 명인 거야. 그래서 진짜 첫눈에 딱 반하고 관심이 없는 것처럼 한 달, 두 달, 동안 계속 이제 뭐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관찰하기 시작해요. 책상에 올려놓은 공기청정기가 좀 필요할 것 같아. 그거를 이제 여기 뭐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내 거를 사면서 같이 사서 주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걸 티를 안 내는 것처럼 해서 선물을 주는 거야. 아, 내 거 사서 1+1이라 하나 샀어요. 이런 식으로. 잇팁인 사람이 무언가 당신한테 건넨다고 하면은 마음을 표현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이 정도만 알아두면은 잇팁이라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말을 하고 왜 이렇게 행동을 하는지 잇팁과 연애를 같이 시작한 분들한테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인내심과 당신 노고가 필요하지만 진짜 잇팁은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를 괜히 만나는 게 아니거든. 진짜로 마음을 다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만나는 거기 때문에 잇팁이라는 사람이 조금 무뚝뚝하거나 표현이 조금 서툴러도 조금 이해해 주시고 잘 다독여 주시면은 아마 더 좋고 행복한 연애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번에도 잇팁과 연애할 때 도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심지어 자기 얘기도 잘 안 하거든요.
잇팁 놈들이
근데 또 티를 잘 안 내니까 상대방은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laughs> 하고 있는지 몰라. 그래서 누군가 좀 조언을 해줄 사람이 필요하긴 한데 제가 어떤 고민들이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의 얘기를 일단 가져와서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음번에도 잘 준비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